어머나, 너무 이쁘다. 내 손에는 소고를 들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쁜 한복, 퓨전 한복을 입고 우리 친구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자, 이번에 우리 달빛반이 준비한 것은요, 국악입니다. 우리의 옛것도 소중히 배우고 익히는 우리 달빛반초들의 국악 소고율동이 되겠습니다. 소고율동. <laughs> 이제 막 불러주고 싶으신가 보다, 부모님들이. 자, 우리 아이들이 준비했습니다. 소고율동. 제목도 귀엽습니다. 딸꾹질. 음악 주세요. 아이, 부모님들 오늘 박수치고 오신 거야. 얼쑤!
한숨에 물을 마셔도 딸꾹 딸꾹 한 바퀴 마당을 돌아도 딸꾹 딸꾹 코를 막고 숨을 멈추어도 딸꾹 아무리 아무리 참아도 딸꾹 딸꾹 딸꾹질을 멈추게 할 수 없을까.
잘한다.
딸꾹질을 멈추게 할 수 없을까. 딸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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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딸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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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외로워서 눈을 감고 엄마 품에 안겼던
아, 이쁘다.
아! 누구야? 깜짝 놀라 눈 떠보니 딸꾹질 멈췄네.
헤이!
깜짝 놀라 눈 떠보니 딸꾹질 멈췄네.
얼씨구! 어머나, 자리도 스스로 바꾸고. 잘한다.
한숨에 물을 마셔도 딸꾹 딸꾹 한 바퀴 마당을 돌아도 딸꾹 딸꾹 코를 막고 숨을 멈추어도 딸꾹 아무리 아무리 참아도 딸꾹 딸꾹 딸꾹질을 멈추게 할 수 없을까. 딸꾹질을 멈추게 할 수 없을까. 딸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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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딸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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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괴로워서 눈을 감고 엄마 품에 안겼더니 아! 누구야? 깜짝 놀라 눈 떠보니 딸꾹질 멈췄네.
자, 한 번 더 힘찬 박수로 우리 친구들 함께합니다.
깜짝 놀라 눈 떠보니 딸꾹질 멈췄네.
얼씨구! 우와우! 딸꾹질! 아, 너무 잘했어요. 차렷! 자, 부모님들께 인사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지금 박수 치시는 거예요. <laughs> 잘했다, 우리. 우리 달콤한 친구들, 우리 국악 수고했고 딸꾹질이었습니다. 음악과 함께 또 시작합니다. 출발!